저 너머 묘지 너머부터 여기까지 한 삼천 평 되는데 오늘 제가 캐드릴 거예요. <laughs> 한 1시간. 굉장히 가파릅니다. 매우. 저 아래쪽은 아마 약간 척척할 텐데 어제 캐봤더니 괜찮아요. 기계로 캐기. 음, 사람들이 이걸 손으로 뽑으면 음, 뽑아보죠. 아이고, 아우, 흙이 이렇게 많이 달라붙어요. 아유, 우선 저기다 던져놓고, 아이고, 알아. 지금 이제 기계로 캔 겁니다. 이게, 이거 자체만, 이, 이걸 손으로 살살 하면 이거 다 떨어지거든요. 어, 어느 정도냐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끌려올 정도로 이렇게 몇, 몇 가닥이 끌려옵니다. 지금 기계로 그러면 아침에 머리뚜렁만 지금 살짝 캤거든요. 여기도 다 똑같죠. 여기 흙이. 하여간 뭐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기계로 캐면 오히려 더 지금 흙이 더 잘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 문제는 기계가 계속 가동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것을 이 머리뚜렁을 현재 치워줘야 된다는 얘기죠. 사람들은 기계로 캐면 다 그냥 알아서 캐지는 줄 알아요. 근데 저 벼도 벨 때 이 회전하는 곳, 트랙터가 회전하는 곳하고 또 저기도 머리뚜렁 만들어. 이런 거 캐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죠. 이 작업 공간이 나온다면. 내가 전화번호를 지금 몰라서 이모들 빨리 하나 데려다가 이거 그 이걸 캐면 치워줘야 기계가 빨리 가동을 할 수가 있죠. 기계가 쉬어버리면 사람의 스무 배를 일할 수가 있는데. 소세는 좋습니다. 다 이쪽에 보면. 다행히 지금 싹이 안 났어요. 응? 기계로 캤다는 얘기. 이렇게 털면 다 털어지. 아, 이거 어떻게 하냐. 내가 이거 다 치우고 지금 우선 빨리 해드리는 게 더 낫죠. 이게 한 오후 한 두 시나 끝날 것 같아요. 삼천 평이면 좀 빠른 속도로 좀 달려가지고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요즘 이게 이 년, 삼 년 전 거예요. 삼 년 전 거는 이게 스크류가 하나 달려 있고, 그 다음에 두 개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요즘은 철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막히지가 않아요.